따라합니다. 안디옥교회와 같이. 다시 시작. 안디옥교회와 같이. 오늘 본문을 사도행전입니다. 간단하게 먼저 말씀드리면은 사도행전은 일 장에서 몇 장까지입니까? 이십팔 장까지입니다. 두 부분으로 나누면은 일 장에서 십이 장, 십삼 장에서 이십팔 장까지 나눕니다. 일 장에서 십이 장은 무엇이냐? 예루살렘 교회를 중심에서 모이는 교회입니다. 그리고 십삼 장에서 이십팔 장까지 내용은 무엇이냐니까 이방 교회를 향해서 흩어지는 교회입니다. 교회는 모이는 교회와 흩어지는 교회, 함께 될 때 아름다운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보면은 참 많은 교회들이 나옵니다. 좋은 교회도 나오고 나쁜 교회도 나옵니다. 좋은 교회 보면은 예루살렘 교회, 그리고 보면은 또 보면은 서머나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베레아 교회, 빌립보 교회, 좋은 게 많이 있습니다. 왜 좋은 교회를 이렇게 성경에 기록했을까? 우리의 삶을 본받으라고 합니다. 여러분, 교회도 좋은 교회를 본받고 사람도 좋은 사람을 본받고 항상 좋은 것은 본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일 절 말씀 보면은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다 버려라. 좋은 것은 취하고 악은 모양이라도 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안디옥 교회는 어떤 교회냐? 참 좋은 교회입니다. 이방의 문을 여는 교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값지게 쓰임받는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의 교회도 조금씩 이렇게 닮아가면서 본받아 갈 때 더 좋은 교회가 되지 않겠나 생각되는데, 안디옥 교회는 어떤 교회냐? 간단하게 몇 가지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한번 받을까요? 나누는 교회. 무슨 교회? 오늘 본문 십이 장 이십오 절 말씀 보면은 이런 말씀 나옵니다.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 예루살렘에서 돌아왔더라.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 말씀 보면은 거기에 보면은 선지자 아가보가 예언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 성령으로 예언하기를 천나가 다 흉년 들리라. 그런데 그 예언대로 정말 흉년이 내려버렸습니다. 온 천지에서는 먹을 것이 없어서 야단법석하고 있습니다.
더더구나 예루살렘 교회는 극빈자들이 많아서 먹을 것이 너무나도 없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어떤 교회냐? 모 교회 아닙니까? 이방 교회에 복음을 주고 또 은혜를 나눠주는 교회입니다. 그 물질 없으니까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그때에 안디옥 교회는 이방 교회인데 이 예루살렘 교회에 헌금을 모아가지고 구제하는 일을 합니다. 부조하는 일을 말하고 시냐? 구제하는 겁니다. 거기서 대표가 바나바와 사울이 예루살렘 가서 이 도와주고 다시금 돌아왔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무엇을 말하느냐? 안디옥 교회는 은혜를 아는 교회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없었더라면 우리 교회는 없었을 것이다. 예루살렘 교회 때문에 우리 교회가 복음을 받았고 이렇게 은혜 속에서 사는 게 얼마나 감사하냐. 그 교회가 어려울 때 우리 좀 도와주자. 고린도후서 팔 장 보면 아주 극한 가난 속에서도 그들이 힘을 모아가지고 함께 도와줬습니다. 무엇을 말하느냐? 정말로 함께 나누는 교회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 교회도 우리의 삶도 좀 더 나누는데 인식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좀 더 잘 나눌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일산에 가면 큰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보면은 한 교회는 오천 명 되는 교회가 있고 한 교회는 삼천 명 되는 교회가 있는데 참 이 삼천 명 되는 게 아주 본을 보입니다. 삼천 명 되는 교회는 그 목사님이 교회를 여덟 개를 나눕니다. 삼백 명씩, 삼백 명씩 해서 여덟 개 나눠서 다 나눠줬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또 원교회 자꾸 자꾸 부흥됩니다. 근데 오천 명 되는 큰 교회는 나누지 않습니다. 자꾸 자기 교회만 자꾸 불러 모읍니다. 물론 대형교회도 필요합니다만은 그러나 성경의 원리는 함께 나누라. 여러분, 물질도 나누고 사랑도 나누고 은혜도 다 나눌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안디옥 교회는 정말로 자기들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웃교회, 모교회, 예루살렘 교회를 잊지 않고 함께 나누는 정말 아주 아름다운 모습을 했습니다. 사람들 말합니다. 나도 없는데 어떻게 나누느냐? 이것은 물질적인 것을 말하거든요. 나도 어려운데 어떻게 나누느냐? 내가 뭐 있어야 뭐 구제하고 뭐 나눠주지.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잠언서 십일 장 이십사 절 이하의 말씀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흩어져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다. 흩어져 막 구제도 부하게 되지만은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다. 남을 윤택하게 한 자는 자기도 윤택하게 될 것이다.
이상하게 사랑도 물질도 나누면은 하나님 풍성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안디옥 교회는 이방 교회로서 부족함이 많지만은 그러나 나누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도 정말 이 안디옥 교회를 본받아서 함께 나누는 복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한번 받을까요? 조화가 있는 교회. 조화가 있는 교회. 십삼 장 일 절 말씀 보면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예루살렘 교회를 표현할 때 어떻게 합니까? 성경 보세요. 예루살렘 교회는 감독들과 사도들이 있으니 말합니다. 그런데 이 안디옥 교회는 선지자들과 교사 있으니, 여기서부터 바로 무엇인가 아름다운 조화를 우리에게 말합니다. 안디옥 교회 구성원들 한번 보세요. 한마디로 말하면 여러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유대인들의 중심입니다. 그러나 이방 교회의 대표적인 안디옥 교회는 여러 종류, 유대인도, 헬라인도, 이방인도, 종도, 주인도, 귀족도, 평민도 다 있는 교회가 바로 무엇이냐? 안디옥 교회입니다. 여러 종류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한 종류만 아니고 모두가 함께 어우러져 갈 때에 좋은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늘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열차와 같다. 열차. 열차는 두 레일 위에서 묵묵히 목적지를 향해서 달려갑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기도와 말씀의 레일 위에서 천성을 향해서 달려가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열차 안에는 온갖 사람이 다 탔습니다. 부자만 탄 것이 아니고 가난한 사람도 있습니다. 남자만 아니고 여자도 있습니다. 나이 많은 사람도 있습니다. 젊은 사람도 있습니다. 잘난 사람도 있고 못난 사람도 있고 평민도 있고 군인도 있고 객도 다 있습니다. 심지어는 소매치기도 있는 거예요. 그래도 이 열차는 묵묵히 싣고 그 다음 어디 가느냐? 달려갑니다. 목적지 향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그렇습니다. 의인들만 모이는 것이 아닙니다. 선한 사람 모인 것이 아닙니다. 다 함께 어우러져 가지고 우리의 목적지 천성을 향해서 달려갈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가 무엇입니까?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다. 그리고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요 우리는 지체라고 말합니다. 따라합시다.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요 머리는 예수님, 우리는 지체, 우리는 지체입니다. 여기는 두 가지 큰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떨어지면 죽는다. 떨어지면 어떻게 된다고요? 팔이 떨어지는 순간에 죽는 거예요. 발이 떨어지는 순간에 죽습니다. 무슨 말이냐? 늘 꼭 붙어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도 포도나무 비유 속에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 보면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의 열매를 많이 맺나니. 따라합시다. 나를 떠나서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예수님 떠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하듯이 주님 떠나가면 우리의 생명도 다 그것입니다. 아무 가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떨어지면 죽는다. 예수님은 몸이고 우리는 지체이기 때문에 떨어지면 죽습니다. 또 한 가지는 바로 무엇인가 하니까 이것입니다. 여러 종류의 지체가 있다. 눈만 있는 것이 아니고 입만 있는 것이 아니고 손도 발도 다 여러 가지 지체. 이 모든 지체는 함께 조화를 이룹니다. 여러분 신체 지체 아주 참 미묘합니다. 첫 번째 무엇인가 하니까 절대로 싸우지 않아요. 그리고 충돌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모든 지체들 가운데서 충돌하면 그때부터는 병이 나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얼굴에 모기가 앵 물면은 어떻게 손도 치지요? 잡았지요? 모기가 너 물어라 하고 가만히 있으면은 뭐 됩니까? 항상 보면은 우리 몸은 함께 어우러져 갑니다. 조화 이룹니다. 서로서로 협력하는 거예요. 교회가 바로 무엇이냐? 나만의 교회가 아니고 너만의 교회가 아니고 우리 모두 함께 교회이기 때문에 함께 조화를 이룰 때에 아름다운 모습이 나타나며 하나님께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 절 말씀 보면은 볼까요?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다. 이십일 절 눈이 손들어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거나 또 머리가 발들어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이십이 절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더 약하게 보이는 지체가 도리어 더 요긴하고. 참 그렇습니다.
고린도서 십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보면 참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다하사. 따라합시다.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다하사. 여러분, 세상에는 부족함이 많은, 부족함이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제 자신도 부족합니다. 세상이란 무엇인가? 부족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함께 조화를 이루어서 서로서로 잘 도와줌으로 말미암아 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것이 값진 것이 아니겠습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만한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다 부족합니다. 목사도 부족하고 장로도 다 부족합니다. 함께 부족하지만은 서로서로 도와서 그래서 조화를 이룰 때에 아름다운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몸을 말할 때 바울이 몸을 말하겠느냐? 교회의 중요성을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린도서 십이 장에 보면은 은사의 다양성을 말하는데 십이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볼까요? 하나님이 교회 중에 며칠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여러 가지 직책이 주어지면서 은사 다양하게 다 주어졌습니다. 우리 모두 다 다양하게 각자 주어진 직책이 있습니다. 직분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무엇이냐? 자랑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고린도 교회는 자랑하다가 바울에게 책망받지 않습니까? 그러나 안디옥 교회는 이런 모든 것이 다 함께 조화를 이룹니다. 여기에 십삼 장 일 절 보면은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와 교사들이 있습니까? 누가 있습니까? 바나바가 나옵니다. 니게라는 시몬이 나옵니다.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이 있습니다. 사울이 있습니다. 바나바는 누굽니까? 모든 사람에게 존경받는 훌륭한 일꾼입니다. 사울을 세우는 사람인데 앞장선 사람이고 정말로 안디옥 교회 가장 훌륭한 인물이 누구냐? 바나바입니다. 교회 기둥입니다. 그리고 보면은 니게르가 나옵니다. 니게르 시몬, 흑인입니다. 흑인. 그리고 보면은 구레네 사람 루기오가 나옵니다. 구레네 시몬입니다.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 보면은 헤롯에 함께 있는 그 젖을 먹은 사람 마나엔 권력자입니다. 그리고 사울, 바울 되기 전 사울 아닙니까? 여러 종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들이지만 함께 다 조화를 이루어서 교회를 이끌어 나갑니다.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서로서로 협력함으로 부족함을 채워주면서 나가는 교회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여러분, 나만의 교회가 아닙니다. 누구든 다 함께 예배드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보면 미국의 미시간주의 한 교회가 있습니다. 오래됐지요. 그때는 흑인과 백인의 차이가 많을 때입니다. 그 교회는 백인들만 모여서 예배드리는 교회입니다. 흑인들 아예 오지를 못합니다. 한 번 흑인이 갈급한 심령으로 그 교회를 찾아갔습니다. 안에서 찬송 소리가 울려 퍼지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그 교회에 들어가라고 할 때 안내원이 막습니다. 안 됩니다. 흑인은 들어올 수 없습니다. 교회에 들어가지 못하고 밖에서 엉엉 울었습니다. 울고 있을 때 갑자기 예수님이 나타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타나시면서도 예수님이 눈에서도 눈물이 나는 거예요. 흑인이 말합니다. 주님, 주님 왜 우십니까? 할 때에 나도 못 들어가서 운단다. 여러분, 흑인이 못 들어가면 예수님도 거기 없습니다. 자기들만의 교회는 바로 올바른 교회가 아닙니다. 주님이 함께 계셔야 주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교회가 된 줄로 믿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받을까요? 주를 섬기는 교회. 안디옥 교회는 주를 섬기는 교회입니다. 이 절 말씀 볼까요? 이 절 성경 보세요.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이 말씀 무엇인가 하니까 이것을 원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아니고 금식하면서 주를 섬긴다. 쉬운 것입니까? 금식이 쉽게 한 것이 아니라 아주 결단적으로 최선 다하면서 금식하면서 주를 섬긴다. 적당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한다는 그 마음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모든 직분자들은 함께 섬기는 직분입니다. 목사도 섬기고 장로님도 섬기고 집사도 섬기고 섬기는 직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섬기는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하나님의 교회에서 섬김 받으려 하지 마시고 다 섬기는 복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김진홍 목사님 한 번은 설교 시간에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한국 교회가 참 열심히 있고 좋은데 그러나 바른 어떤 그 신앙이 부족해서 참 안타깝다. 바른 신앙에는 두 가지 있어야 된다. 여러분 잊지 마시고, 바른 신앙에는 첫 번째는 바로 무엇인가? 올바른 신앙 고백이 있어야 된다. 따라합시다. 올바른 신앙 고백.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 여러분, 천국 가는 것 목사로 가는 것 아닙니다. 장로로 가는 것 아닙니다. 직분으로 가는 것 아니에요. 올바른 신앙 고백이 있을 때에 우리 천국 가는 겁니다. 어떤 환경 속에서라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자꾸 입으로 시인해야 됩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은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따라합시다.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자꾸 이렇게 고백해야 됩니다. 마가복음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예수 말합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너를 시인한다. 누구든지 나를 부인하면 나도 부인하리라. 어떤 환경 속에서도 올바른 신앙 고백 가지고 무너지지 말고 우리 신앙 반듯하게 주님 닮아가는 복된 삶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바로 무엇인가 하니까 올바른 섬김의 자세가 필요하다. 올바른 섬김의 자세. 무조건 열심히 내는 것이 아니고 올바른 섬김의 자세. 세 가지를 말합니다. 첫 번째는 무엇인가 하니까 겸손히 섬기라. 여러분, 어떤 직분을 맡았다 하더라도 부탁합니다. 목에 힘주지 마시고 목 부러져요. 예. 그리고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마시고 항상 겸손하게 섬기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바로 무엇이냐? 최선 다해요. 최선. 적당하게 믿으려고 하지 마시고 때메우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금식하면서 주를 섬기듯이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저분은 저 직분이고 왜 내게 이렇게 주느냐? 비교하면 안 됩니다. 다 맡은 달란트 했습니다. 지체 다 가격 다 다르겠습니다. 부족한 것 같이 보여도 더 요긴하게 세집니다. 그러기에 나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귀중한 보배다. 여러분, 감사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복된 삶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안디옥 교회는 다양한 방법으로서 주를 섬기는데, 섬기는 교회인데 금식하면서 주를 섬기는데 최선을 다하지 않습니까? 모든 섬김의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한마디로 말하면은 여러분, 예배입니다. 예배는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예배는 worship이라고 하기도 하고 서비스. Worship도 되고 서비스도 됩니다. 바로 무엇인가 하니까 섬김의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입니다.
예배를 소홀하게 생각하면 아무 신앙이 자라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배를 중요하게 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에 최선을 다하시고 예배에 목숨을 걸고 생명 걸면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엄청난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요한복음 사 장 보면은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 곧 이때라. 하나님께서는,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 찾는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 찾습니다. 왜냐? 복 주시려고, 은혜 주시려고. 하나님 은혜와 복을 받는 복된 삶 되어주기를 원합니다. 예. 스펄전 목사님 이렇게 말합니다. 예배는 교회의 엔진이다. 엔진이 없으면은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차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예배의 역동성이 없으면은, 예배의 생명이 없으면 교회는 죽은 겁니다. 예배 때 기쁨과 즐거움을 예배드리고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에게 새 힘이 넘치는 복된 예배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삶의 우선순위 어디에 둡니까? 많은 사람들은 엉뚱한 데 둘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삶의 우선순위 예배 두시기 바랍니다. 섬김에는 희생이 필요합니다. 절대로 거절되지 않습니다. 시간의 희생, 몸의 희생, 물질 희생이 있어야 주님이 기뻐하실 참된 섬김이 되고 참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최선을 다하여 주님을 섬기고 안디옥교회 같이 금식하면서 주를 섬기는 복된 교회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입니다. 주님의 뜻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교회. 오늘 이 말씀 이 절 삼 절 말씀 보면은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성령이 말씀합니다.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할 때에 성령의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삼 절 보면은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성령이 무슨 말씀하느냐? 너희들끼리만 있지 말고 이 두 사람을 보내가지고 저 멀리 선교사를 보내라. 그 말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교회가 무슨 교회냐? 안디옥 교회입니다. 여러분, 성도의 삶, 직분 삶, 가장 기본은 무엇이냐? 순종입니다. 순종이 안 되면 아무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내 뜻에 맞지 않더라도 주님의 뜻이라면 아멘하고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기분에 안 맞아도 하나님 뜻이면 순종하면 복받습니다. 여기에 성령께서 지시하십니다. 불러시키는 일을 위해서 하니까 이 안디옥 교회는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서 안수하고 세계 선교에 의해서 보냅니다. 그때부터 이방 선교문이 확 이루어지면서 세계 선교가 시작되잖아요. 부족한 것이 있다면 우리의 삶도 선교하는 것을 우리가 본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봉사와 헌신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우리의 모든 삶, 남은 짜투리 시간으로서 적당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가장 귀한 시간, 가장 귀한 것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면서 섬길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선교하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 뜻을 이루어드리고 이방교회 많은 사람들께 주의 복음을 전가하지 않습니까? 만약에 안디옥 교회가 자기들끼리만 모였더라면 어떻게 했습니까? 세계 선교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선교를 보면은 선교하면은 복을 받습니다. 한 가지 부탁합니다. 복을 안 받아도 선교는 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왜 그러냐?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면서 예수님이 마지막 유언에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왜 어려움을 당하지 않습니까? 그 좋은 교회가 모이는 교회입니다. 열심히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모여서 사도들의 가르침 받았으면 참 좋습니다. 그러나 무슨 말이냐? 자기들끼리만 모이고 흩어져서 선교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많은 핍박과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선교하면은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안디옥 교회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선교했습니다. 죽어가는 사람을 생명을 살리는 그 일에 절대적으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이방 선교의 문을 여는 복된 교회가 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벌써 한 해, 한 해에 한 달이 지나갔습니다. 이월달 첫 주를 맞이했습니다. 올 한 해를 어떻게 살기를 원합니까? 아무렇게나 살지 마시고 말씀드립니다. 목표를 정하고 함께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도 목표를 정해야 됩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표를 정하고 어디 갈까? 안디옥 교회 같이 우리의 교회도 정말로 나누는 교회, 조화를 만들며 정말 금식하면서 주를 섬기면서 주님의 명령에 아멘으로 순종하는 교회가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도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올 한 해도 아무렇게 살지 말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교회도 우리의 가정도 사업도 목표를 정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안디옥 교회를 모델로 보여주셨는데 이 교회를 본받아서 우리의 부족한 것을 잘 채워짐으로 말미암아 우리 옥토교회도 하나님 보실 때 칭찬과 상관받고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합나이다. 아멘.